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서로 다른 시기 티원과 티투에서 어떤 숲의 먹이 그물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시기가 다르네요. 티원과 티투. 어떤 숲이고요. 그죠? 됐죠? 먹이 그물 조사한 겁니다. 좀 다르다, 그죠? 좀 다릅니다. 티원과 티투 사이에, 자, 심각한 게 나오네요. 도로 건설로 삶이 훼손됐고, 다른 숲으로부터 단절. 서식지 단편화 들어봤을까, 우리? 그죠? 배웠던 거? 그죠? 가장 강력한 원인 중에 하나죠. 어, 생태계 파괴에서 서식지 단편화, 서식지를 잘라버린 거죠. 됐죠? 이럴 경우에 뭐, 이럴 경우에, 그죠? 생태 통로 이런 거 만들어서 연결 다 시켜야죠. 그죠? 그래야 좀 복원되겠죠. 그죠? 생태 통로. 통로. 됐죠? 우리 고속도로 가다가 고속도로가 양쪽에 잘렸는데, 그죠? 가운데 뿡 뚫어버리니까, 그죠? 큰 도로 이렇게 위에 연결해서, 됐죠? 생태 통로, 어, 동물들 지나가는 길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본 적 있을 거야. 그죠? 됐죠? 갑시다. 자격분해. 도로 건설 같은 인간의 활동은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 그죠? 훨씬 다양하고요. 좀 복잡하고요. 좀 더 단순해졌지, 그지? 될까? 니번에 생태 통로를 설치해서 금방 했습니다. 도로 건설로 나눈 서식 연결. 단편화된 서식을 좀 복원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어, 좀 복원할 수 있고요. 뒤에 티투의 이 숲에서 일부 개체군이 사라졌고, 됐죠? 어, 여기 보이죠? 어, 음, 없네요. 없네. 없네. 그죠? 없네. 딱 봐도, 그죠? 없네요. 문제 없지. 문제 없지. 됐죠? 이렇게 사라진 거 맞고요. 여기도 없네. 없네. 그죠? 없네요. 됐죠? 그 다음에 이로 인해 먹이물 단순. 그렇죠. 훨씬 더 복잡하죠. 어, 단순해진 건 맞는 말이죠. 됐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디귿까지 맞습니다. 디귿까지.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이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